뭐 보는데?
저기요? 야! 저,
<laughs>
저기요?
한번 이거 보내고 싶었어.
이거 어디서 알아온 드립이야?
아, 이거 막 SNS 막 댓글 보면 맨날 이런 거 있어. 야, 솔직히 이거 재미없지 않냐? 그렇지 않아요. 매 순간 재미있어요. 할 때마다 새로운 기분이고. 이건 좀 웃기게 한.
자, 음성 테스트 합니다. 자, 음성 테스트 합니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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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잠깐만, 잠깐만. 타로를 추방했어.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잠깐만, 타로 어떻게 추방하냐, 여기? 죄송, 죄송, 타로. <laughs> 타로야, 미안. 여기서 마이크 테스트 한다는 게 널 추방해버렸네.
뭐요?
<laughs> 마이크 테스트 하다는 게. 아, 마이크 테스트 합니다. 아, 그랬어.
꿈이 좀 작은데?
아, 저기요. 그런 적 없거든요?
아니야, 치킨집 브랜드 만들어갖고 아디다스 인수할게.
아, 아디다스를 인수한다고?
치킨집 브랜드를 만들어서 <laughs> 아디다스를 인수한다고?
<laughs> 저기요.
아, 아디다스 인수가 아니라 아디다스 주식을 좀 사놓는 거지.
어, <laughs>
아, 갑자기. 와, 그 꿈이 갑자기 커진다.
대주주가 되는 꿈.
대주주. 와, 세상에. 오케이. 음성 테스트 이 정도는 충분할 것 같아.
자,
양이요?
뭐, 뭐?
자, 님들.
나 옵치하고 스타크래프트 업데이트가 안 되고 스타크래프트까지 지우는 초강수를 넣었는데 오히려 상황은 더 악화.
어? 어. 아, 상황이야. 야, 팬텀 포시스 갈래, 우리?
오.
아니면, 뭐, 에픽 미니.